Ruta del Vino. 이 길 자체가 전부 다 포도밭이다. Bodega Etxarto 뭐 그렇게 적혀 있는 것 같은데. 1700에서 3000m 정도 된다네. 이 포도밭이 지금 있는 위치가. 좀 더 가면 골프장이 있네. Estancia de Cafayate Wine and Golf. 야, 입구 멋있네. Clubhouse가 입구에서 5km 안에 있다거든. 일로 가면 이게 호텔이구나. 그레이스 호텔. 이야, 멋있다. 포도 심은 데 앞에다 장미를 심어놨거든. 벌레들이 장미를 공격한대. 그러면 포도가 보호받는다네. 제가 말씀드렸던 놀로와시 강입니다. <laughs> 놀로와시 강 여기 있죠.
기억을 찾아내죠.
예, 찾아냈습니다. 깔차키 강하고 그 라스콘차 강만 있어가지고 당황했거든요. 여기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길을 쭉 따라가면은 Ruta del Vino입니다. 그러니까 그 bodega 방문하는 거하고 이렇게 다 이쪽 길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 안타까운 거는 강이 다 말랐습니다 지금.
바닥이 다 말라. 자갈 같은 거 파서 파내서 팔고 있어요.
저 봤어요. 건조해가지고 그 1월달, 2월달에 폭우가 쏟아지면 아마 이게 또 강이 회복이 되겠죠.
잉어가 있어요.
아, 진짜요? 잉어가 있어요?
인위적으로 놔뒀겠지?
야, 멋있는데요?
그래요?
예.
아, 이 경치가 멋있다고요?
예, 아니에요. 어울립니다. 네.
자체가 예쁘잖아.
항상 깔맞춰 와요, 배경하고.
아, 그래요?
보세요, 뭐. 맞죠? 이렇게. 네.
예쁘다.
네.
그쵸?
네.
찍으세요, 빨리. 자기 화장실 어딨어? 들어가.
들어가면 돼. 이것도 태양무늬로 딱 이렇게.
인티.
예. 예, 안티. 야, 예, 인티. 예.
어, 좋네요.
예.
샌드위치가
아, 가르반소라네.
되게 맛있네.
예.
이게 그죠?
<laughs> 예.
찍으세요.
아이고.
선인장 같다. 느낌이.
아, 선인장 느낌이었네. 예. 살타에 왔다고. 예.
Empanada de queso, empanada de carne y salsa muy poquitito picante.
어, 예, gracias.
<laughs> Gracias.
Gracias.
이게
요거 하나하나 찍은 거예요?
아니요, 또 아마 중간 가다가 보면 또 뭐가 나올 수 있으니까 커피를 먹던,
먹는 동안.
하나씩 나눠 먹으면 되는데 이 남편은 뭐를 응?
예, 맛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금방 아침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게 살사가 매콤하니까 진짜 맛있네요. 예.
미안해.